아, 아, 현재 오후 네 시고요. 제가 어제 친목방에다가 오후 열 시 삼십 분쯤에 난 비트 횡보하면 초지옥 갈 것 같아. 빨리 못 올리면 좀 지옥 가는 프랙탈이 보이네 라고 말을 했어요. 근데 이 프랙탈이 뭐였냐면은 어, 비트코인 일봉으로 봤을 때 저는 얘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 들더라고. 지옥 가는 프랙탈이 보인다. 어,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숏은 치지 말고, 내 말 듣고 숏은 치지 말고, 숏을 치는 것과 조심하자는 차원이 다른 의미니까 어, 조심을 좀 하자라고 말을 했어요. 얘랑 비슷한 느낌이어가지고. 얘가 왜 비슷하냐면은 시간봉으로 얘를 자세히 보면은 여기서 올라가다가 변동성을 팍 줄이고 확 쐈어요. 근데 이게 약간 익숙한 느낌인 거야. 생각해보니까 이거를 차트를 보니까 어, 이거 내가 느꼈었던 차트야. 근데 그게 내가 여기서 느꼈었더라고. 변동을 줄이고 있다가 확 쏜 차트. 근데 여기서 느꼈던 그 느낌이랑 아 이거 왜 이따구로 움직이지? 했던 거랑 여기서 똑같이 느낌이 오더라고요. 이 프랙탈로 다시 바꿨어요, 생각을. 아, 여기는 여기랑 비교를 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참고를 하냐면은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요런 모양 만든 다음에 골파고 여길로 못 올려서 여길 못 올렸기 때문에 여기 맞고 하방이 시작됐잖아요. 근데 여기도 똑같아. 골판 다음에 다시 올렸는데, 그래서 내가 여기서 욕 존나 처먹었어. 내가 이렇게 내려갈 것 같다고 했는데 요만큼 다시 올라왔다고 전국에 있는 저지능 성님들한테 욕 뒤지게 처먹었어. 근데 여기서 여길 다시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여길 또 못 뚫고 일로 내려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열 시 삼십 분에 어제 이 프랙탈을 확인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조심하자라고 말을 했던 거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돈을 지키지 않았나, 제 친목방에 계신 분들이, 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자, 근데 중요한 게 제가 한 몇 번이고 강조를 했는데 프랙탈이라는 것은요 계속 똑같이 가는 게 아니에요. 어, 프랙탈은 과학이 맞는데 깨지는 순간 바로 쓰레기통에 갖다 버려야 되는 거야. 언제까지 그 프랙탈을 보고 있어야 돼. 자, 여러분들 이미, 이미 이 프랙탈은 깨졌어요. 어? 이미 이거 깨졌어. 지금도 이거 보고 있으면은 어? 여기서 쇼 치면 되는 거예요? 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거 보고 쇼 치면 되는 거예요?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재능이 없는 거야. 슬프지만. 왜냐면요, 여러분 네 시간 봉으로 볼게. 자, 이때랑 이거랑 비슷하게 봤는데 백일선을 제가 중요하다고 말을 했었어요. 근데 여기서는 반등이 나오지 않고 백일선으로 이백일선까지 다 뚫으면서 초지옥을 갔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 지금은 백일선이 뚫리기는커녕, 그러니까 제가 뚫렸다고 표현할 때는 옛날 영상에서도 말했지만은 몸통으로 뚫려야 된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네 시간 봉에서 몸통으로 뚫리면은 위험하다라고 말을 해줬었는데, 몸통으로 뚫리기는커녕 몸통으로 뚫린 적이 없고요. 네 시간 봉상에서 굉장히 강력한 반등이 나오고 이 백일선 위에서 안착을 하고 있어요. 물론 지금 오십 분 정도가 남았지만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올라온다면 그러면 전혀 문제가 없는 거고, 이거 이 프랙탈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시면 되는 거예요. 야, 이 저지능아, 이거 내려간 다음에 라고 하면은 돌대가리 인증이에요. 돌대가리 인증. 그러니까 프랙탈은 똑같이 가네 하면 그때 참고를 하고, 어 틀려졌네 하면 바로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는 거예요. 그냥 바로 폐지하는 거예요.
어? 이게 중요한 거야. 유연한 사고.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면, 어? 이거 이때 느꼈던 거랑 좀 느낌이 비슷해. 그리고 여기 못 올리고 내려온 것까지 비슷해. 어? 그러면은 이거는 백일선 반등도 없이 여기를 바로 뚫고 깜찍한 반등조차 안 주고 계속 내려갔네? 그럼 여기서도 그렇게 내려가는지 참고해야겠다. 그럼 여기서도 백일선 뚫리면 계속 이렇게 갈 수 있겠다라고 프랙탈을 참고할 수가 있겠네? 어? 근데 백일선 뚫지 않고 강력한 반등이 나왔네? 지금 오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네 시간 봉이. 그럼 이대로라면 양봉이 나올 텐데, 그럼 이 관점 쓰레기통에 갖다 버려야겠다. 왜냐면 이게 백일선 지지를 맞고 일로 와준다면 다시 일로 상방 돌파를 할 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숏을 안 봐야겠네 다시. 근데 또 이게 위로 못 가고 흐지부지하고 여기를 못 뚫고 다시 내려온다면 이번엔 백일선으로 뚫을 수가 있겠네? 그럼 그땐 또 하방을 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게 잘하는 트레이더의 사고 회로예요. 지금 제 말을 듣고 야 뭐야 그게 저지능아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다 아니야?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그냥 코인을 접으시면 돼. 어, 저지능 그 자체니까, 침팬지 지능 이하니까 전, 접으면 돼. 그냥 시원하게 손절하면 돼, 코인 자체를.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정석이고, 이게 잘하는 트레이더의 사고회로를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근데 이게 위에서 안착을 해주면 백일선이 안 뚫렸잖아. 그럼 이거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는 거, 이거 다시 안 보는 거고, 충분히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지. 이렇게 가는 게 뭐가 이상해? 뭐 이상한 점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미, 이미 지금 오후 네 시 구 분 이 상황에서는 이미 얘랑, 어, 살짝 달라졌다. 그래서 얘를 참고를 안 하는 거다. 근데 내가 어제 오후 열 시 삼십 분엔 얘를 보고 하락을 생각했던 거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유연하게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단타 실시간 녹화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저는 중장기로 올라가든 내려가든 그거에 큰 상관이 없어. 비트코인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왜? 나는 그때그때 유연한 사고로 난 돌대가리가 아니니까 맞게 대응을 한단 말이에요. 어, 그게 대응이에요. 올라가면 올라가는 거에 맞게 하고 내려가면 내려가는 거에 맞게 매매를 하겠다. 이게 대응이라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제 돌대가리면 이게 뭔 소린지가 이해가 안 될 텐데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말랑말랑 대가리 분들, 저지능이 아니라 고지능 성님들, 고지능 성님들, 말랑말랑 대가리 성님들은 이게 이해가 될 거야. 음. 그래서 유연하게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다. 이렇게 양쪽 방향을 열어두는 거지. 여기서는 내려갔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실제로 알트코인이 개박살 났죠? 그래서 제 친목방에 계신 분들은 알트코인에 좀 안 물렸을 거라고 난 생각을 해.
저 또한 어제 알트코인을 싹 다 정리를 했고, 근데 지금은 또 회복을 해줄 수 있으니까 어? 다시 이거 올라가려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이게 올라간다 내려간다를 둘 중에 답을 정해놓는 사람은 돌대가리고, 양쪽 다 열어둬야 말랑말랑 대가리가 될 수가 있다. 여러분들 이걸 좀 명심했으면 좋겠어요. 한 시간, 아니 한 시간도 아니고 몇 분마다 생각이 바꿀 줄 알아야 돼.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고, 지금 네 시 십일 분 이 상황에서 비트코인은 전혀 나쁠 게 없다. 어제 열 시 삼십 분에는 안 좋았다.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런 식으로 계속 생각을 바꿀 줄 알아야 된다. 근데 또 백일선이 뚫리면, 네 시간 봉상에서 몸통으로 뚫리면 다시 안 좋아지겠죠. 그리고 제가 이 알트코인들을 보면은 알트코인들이 어, 일봉이 좀 개박살 났어. 일봉 차트가 좀 많이 깨졌어요. 그런 애들이 되게 많이 보여. 너무 많이 내려왔어요. 피르마체인 같은 것 너무 많이 내려왔어. 일봉 보시면은. 자, 근데 일봉 이게 뭐가 문제냐면은, 아, 어차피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우상향하면 나 존버할래, 나 십 년간 존버할래, 뭐 이런 사람들은 그냥 제 영상 안 보시면 되고, 이렇게 일봉이 많이 깨지면은 어떤 문제점이 발생을 하냐면은 그림을 다시 그려야 돼요. 제가 어, 휴, 그 뭐야, 휴먼스케이프 성님을 좋게 봤었는데, 자, 이런 게 뭐가 문제냐면은 되게 많이 내려왔거든요. 그러면은 그림을 다시 그려야 돼요. 자, 여기가 지금 이십 퍼센트가 내려왔는데 이때도 사십 퍼센트가 내려왔어요, 거의. 근데 올라가긴 했어. 엄청난 발사를 했어. 그러니까 이게 내려왔다고 못 올라가는 거는 아닌데, 이게 어디까지 내려올지가 모르고 우리가 그 기간 동안 피말린다는 거야. 이게 결과적으로 쐈더라도 이 기간 동안 대머리가 됐을 거란 말이야. 어? 머리 존나 빠져가지고 대머리가 됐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기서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막 오월, 유월에 쏘더라도, 그러니까 뭐 사월 말에 쏘더라도 여기서 우리가 무포지션을, 하락을 눈치채고 무포지션을 하는 게 결국 그 사람이 현명한 트레이더라는 거야. 그 이유가 뭐냐면은 결국에 얘는 쐈지만 이 아래를 다지는 그림을 다시 그리는 기간 동안에 비트코인이 내려가면, 비트코인이 내려가면 만약에 내려간 경우를 대비해야 되잖아요. 내려가면은 얘가 못 쏴요. 모든 알트가 다 이렇게 내려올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위험한 거예요. 아니, 나 어차피 알트코인 신이라고 생각하는데? 비트코인 신이고 알트코인 무적인데? 나 한 달, 두 달, 육 개월, 일 년, 십 년, 백 년 존버할 건데? 나 가만히 있을 건데? 하고 포지션 잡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거지. 빨리빨리 손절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제가 지금 우려되는 상황은, 그러니까 저를 믿으신 분들은 알트코인에 좀 안 물렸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지금까지의 상황으로 전혀 나쁠 거 없어요. 그쵸? 뭐 요만큼 빠진 걸로 나쁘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데, 그리고 네 시간 봉도 여기 위에서 마감될 것 같고 백일선이 뚫리기 전까지는 나쁠 거 없어요. 근데 알트코인이 뭐가 문제냐면, 일봉을 보면은 좀 그림들이 많이 깨졌어요. 예. 근데 그래도 그림이 안 깨진 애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애들은 올라갈 수 있겠지만은 그림이 깨진 애들이 많고 그 부-, 그 알트코인들에 좀 많은 사람들이 물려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메이저 코인들은 일봉이 전혀 안 망가졌잖아요. 지금 메이저들은 오히려 상관이 없는데 막 이런 거, 피르마체인 이런 거에 물려있을 것 같아. 근데 이게 다시 올라가려면은 그림을 다시 그려야 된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못 올라간다는 게 아니라. 근데 여기서 사람들 한강 간다 이 뜻이야. 제 말은. 이렇게 그림이 깨진 일봉상에서 뒤지게 많이 내려온 것들, 올린 걸 다 내린 이런 거, 와베스 이런 새끼들. 어? 와베스 어딨어? 이런 새끼들. 이런 걸 제가 그림이 깨졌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되게 많이 물렸을 거란 말이야. 응? 되게 많이 물렸을 거란 말이야. 그런 사람들 어떻게 버티냐 이거야. 그러니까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플레이댑도 좋게 봤었는데 이것도 쓰레기통에 갖다 버렸어요. 왜냐면 여기까지가 좋았는데 여기까지 좋아. 여기까지도 나쁘지 않아. 여기서 양봉 나왔다면 이미, 이미 여기서 쓰레기 됐어. 어, 이미 여기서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면 돼요. 자, 근데 이것도 플레이답도 그림을 다시 그리면 올라갈 수 있어. 근데 그 기간이 힘들다는 거야. 이 그림을 다시 그렸네? 할 때 여기서 매수해야 되는 거지. 여기서 물려있으면 지옥이라는 거야, 그 기간이. 그리고 제 친목방에 오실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비트겟 저의 링크로 가입을 하신 다음에 유아이디를 제 텔레그램으로 보내주시면 제 영상 설명란에 제 텔레그램 아이디가 있으니까 거기를 클릭한 다음에 거기다가 비트겟 유아이디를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이 친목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심지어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도 꽤 있어. 아, 진짜 여기에 한 몇십 명은 나보다 잘해. 그래서 그분들이 많이 관점 공유도 해주고 팁도 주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 들어오셨으면 좋겠고, 어, 제발 다른 거래소 유아이디를 보낸다든가 다른 링크로 가입한 비트겟 유아이디를 보내지 마시고 저의 고정 댓글에 있는 제 링크로 <laughs> 가입하신 그 유아이디를 보내주셔야 초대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에이브 구백삼십이 제가 올렸던 건데 이런 식으로 인증을 많이 한단 말이야. 제가 지금까지 알트코인 먹었던 거 파월했죠. 뭐 에이브 이런 식으로 제가 포지션 잡을 때, 그러니까 다른 분들도 이렇게 올리고 다른 분들도 이렇게 수익 난 거 다 올리시고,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많은 초고수 성님들이, 고지능 성님들, 말랑말랑 대가리 성님들이 어, 많이 관점 공유하고 치킨도 뿌리고 여러 가지 하고 있으니까 어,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셨으면 좋겠어요.